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새벽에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또한 집중할 때에 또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제 이제 팔월달 목자 모임, 목자라서 이제 행복해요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리 목자분들에게도 이제 잠깐 고백했지만은 저는 참 목자라서, 목사라서 행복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목사라서 행복합니다. 이 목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먼저 주시는 은혜가 참 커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먼저 주시는 은혜가 있고, 그래서 이제 제 안에서 먼저 회개와 또 회복의 그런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그런 말씀들로 가득한 종합 선물 세트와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짧은 잠깐의 새벽 시간을 사실 다 다루기가 좀 어렵지만은, 사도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이 성도들에게 이 첫 번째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그 귀한 교훈과 권면들을 다 몰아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살펴볼 때에 좀 어떤 원리를 좀 볼까 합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은 먼저 이제 성도 사이에 그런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너희끼리 화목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는 이제 너희 안에서 화목하라 이런 해석이 됩니다. 너희 안에서 화목하라. 즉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이제 화목을 이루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쉽지 않은 말씀들이긴 합니다. 삼 주간 이제 사도 바울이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단 삼 주간. 그렇게 많은 가르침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한 정도로 게으른 자들을 뭐 권계하고 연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이런 붙들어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이제 갓 걷기 시작한 그런 아이와 같은, 영적으로 그런 아이와 같은 수준에서 다른 성도들을 돌아본다? 굉장히 쉽지 않은 요구로 보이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악한 일에 분노하고 보복하고 싶은 죄성을 완전히 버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항상 모두에게 이렇게 선하게 대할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그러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에게 또 누구든지. 그러니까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단지 바울에게 삼 주간의 말씀을 배운 것에 그치지 않고, 그러니까 바울이 떠난 이후에도 그들 가운데에서 이제 앞장서서 수고하고 또 이끌고 말씀으로 권면한 그런 이들이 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러한 자들을 귀히 여기라, 이렇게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권면하기 위해서 목회자들이 얼마나 수고하는지, 또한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간구하는지 목회자가 되고 나서 조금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제 목회를 하셨었는데 왜 그렇게 교회에서 오랫동안 계셨고 왜 그렇게 강단에서 주무시면서까지 성도들을 위해서 밤새 기도하셨는지 목사가 되고 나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진정한 목회자는 그렇게 성도들을 위해서 주님의 마음으로 생명을 다해서 수고하는 자들이 돼야 하고, 또 이렇게 목회자들의 수고가 있기에 영적인 초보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보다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런 목회자들을 사랑하고 누구보다 가장 귀히 여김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처럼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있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단 삼 주 정도, 그리고 물론 그 뒤에도 이제 앞장서서 수고하는 그런 목회자들이 세워졌다라고 할, 할지라도 그러한 지금 세워진 지 얼마 안 된 교회 안에서 이처럼 아름다운 헌신과 섬김과 돌봄의 그런 봉사의 또 모습들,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지만 믿음의 수고와 사랑의 역사와 그리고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이러한 정말 귀한 열매들이 가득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은 다름 아니라 이들 안에 두 가지가 아주 강하게 강한 원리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는 그 종말에 대한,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에 대한 신앙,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할 때에 교회 안과 밖에서 모두에게 누구든지 간에 선대하고 그들에게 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통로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내어주시기까지 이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먼저 늘 충만하기를 간구하고 그 사랑으로 어떠한 사람이든 선대하며 섬기고 또 정말 그 누구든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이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말, 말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유명한 말씀이 많이 이제 등장하죠. 항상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늘 기쁠 수가 없어요. 지치고 힘겨운 인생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는가? 정말 늘 기쁨이 넘치는 삶이 아니지만은 그러나 어떤 상황에도 기뻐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면 항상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라는 명령이면서도 동시에 이것은 뭐냐면 하나, 항상 기뻐하게 늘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명령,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명령으로만 우리가 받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러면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나중에 보십시오. 여러분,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약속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범사의 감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범사에 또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을 버릴 수 있게 해주시겠다. 이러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소멸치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세상은 항상 기뻐할 수 없어요. 범사에 감사할 수도 없습니다. 세상은 선한 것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 가능합니까? 오직 항상 기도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만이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선한 것을 택하고 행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을 만나봐도 기도하는 분들을 만나면 정말 다릅니다. 예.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는 권사님, 기도하는 집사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감사하죠. 이렇게 얘기하죠. 모든 것이 감사하지요. 그럼 어떻게 여전히 연약한 몸과 어려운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고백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위로하고 권면하러 갔던 목회자가 오히려 위로받고 은혜받게 될까요? 늘 기도를 통해서 누구보다 먼저 주님을 만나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먼저 만나는 거예요. 그 오랫동안 주님을 만나서 교제하면서 늘 그렇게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이미 심령의 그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당장 현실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모든 것이 감사하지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참 그 안에 선한 것으로 선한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어 모두에게 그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고요. 기도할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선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제 혹시라도 쉬고 있었던 기도를 다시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서로를 위해서 또 기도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찬양 항상 기뻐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이, 이 찬양 오래간만에 같이, 옛날 찬양이거든요. 이 찬양 부르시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주님 주신 기쁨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기도는 우리 호흡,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 항상 기뻐해요, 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주님 뜻대로 삽시다. 이는 그리스도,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 항상 기뻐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주님 뜻대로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은 먼저 거룩합니다. 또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우리가 어떻게 이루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정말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그 누구든지 선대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된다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충만하게 된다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은혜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심으로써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개인적인 기도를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이러한 감사의 사람, 기쁨의 사람, 또한 사랑의 사람, 정말 그 누구든지 선하게 대하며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악을 버리고 항상 선은, 선한 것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분별력 있는 사람, 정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먼저 놀라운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충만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도록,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약속하신 은혜를 충만하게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먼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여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에 세상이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 은혜의 사람, 하나님 사랑의 사람, 소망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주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루어 주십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이루신다고 하였사오니 우리는 그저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항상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그 사랑 안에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